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정부가 오는 3분기부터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해서 한시적으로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기로 했다. 7년 전인 지난 2018년 평창올림픽 당시 올림픽을 관람하기 위해 양양공항으로 입국하는 중국 단체 관광객에 대해 비자 발급을 면제해 준 적은 있지만 입국하는 그 경로를 따지지 않고 전국 모든 지역에서 무비자 입국을 열어주는 것은 이번이 또 처음이다. 전체 방한 관광객의 30% 정도를 차지하는 중국인 관광객을 대거 끌어와 관광 특수를 누리겠다는 그 정부의 계획인데 단체로 넘어온 관광객이 불법 체류자로 돌아서지 않도록 또 주의해야 한다는 그 지적이 나오고 있다. 20일 정부는 이 같은 내용의 방한 관광 시장 글로벌 성장 전략을 발표했다. 한국을 찾는 관광객 10명의 관광 지출액이 국민 한 사람의 1년간 전체 소비액과 비슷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관광산업은 내수경기를 살릴 묘안 중에 하나로 꼽힌다. 정부는 올해 방한 관광객 1850만 명 유치를 목표로 삼고 중국인 관광객은 536만 명을 끌어온다는 계획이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중국 단체 관광객이 100만 명 중 증가하면 국내 총생산은 0.08% 정도 늘어날 것으로 또 기대가 된다. 현재 제주도에 한해 중국의 단체 관광객이 비자 없이 30일간 체류할 수 있는데 이를 3분기부터는 또 확대한다는 게 정부의 방침이다. 무안공항이나 양양공항에서 동남아 일부 국가들을 대상으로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고는 있지만 전국적으로 그 전국 단위에서 대대적으로 단체 관광객에 대해 비자 발급을 면제해주는 국가는 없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이번에 중국의 단체 관광객 대상으로 비자 발급 면제에 나선 것은 중국 측에서 지난해 11월 사상 처음으로 우리 한국인의 무비자 입국을 허용한 데 대한 상호적 조치이기도 하다고 설명했다. 정부는 다음 달 중에 구체적인 무비자 입국 범위와 체류 기한 등을 내놓기로 했다. 다만 일각에서는 무비자로 입국한 단체 관광객들이 체류 기간 이후에도 무단으로 국내에 머물 수 있다는 우려가 또 제기가 된다. 평창올림픽 당시에도 무비자 입국이 허용이 되자 중국에서는 관광 대신 일자리를 구할 목적으로 한국에 들어올 이들을 구하는 브로커가 등장해 논란이 불거진 바 있다. 작년 12월에는 무비자로 제주를 찾았던 베트남 단체 관광객 38명이 잠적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다. 법무부 관계자는 국민 여론 등을 감안해 구체적인 무비자 입국 허용 방안을 결정할 것이라고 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